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와, 참 찬란합니다. 화분들이요. 자, 요 화분들은 또 이렇게 보시면 아마 애호가님들은요, 이게 탁, 아, 무슨 분이다 하고 바로 이게 알아보실 것 같은 그런 분입니다. 자, 요렇게 예전에 선생님께서 만드실 때는 요런 톤으로 많이 만드셨습니다. 자, 요렇게 한번 보세요. 야생화도 잘 어울리고 다육이도 잘 어울리고 하는 요런 분입니다. 요거는 M분입니다. M분 많이 아실 분들은 벌써 아실 거예요. 자, 요건 토동이 사장님께서 이렇게 작품을 이렇게 심어 놓은 거를 제가 이렇게 가지고 와 봤습니다요. 요건 소인제 금인데요. 무려 35,000원짜리 세 포트 합식을 요렇게 해 놓으신 게 요 정도 된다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게 10만원어치죠. 소인제 금이 화분에서 요렇게 딱 담겨져 있습니다. 요거는 복화사나라고 하는 다육인데요. 자, 분에다가 심어 놓으신 이렇게 분위기를 한번 보시라고요. 다육이도 잘 어울리고 또 야생화도 잘 어울리고 참 화분이 이게 엄청 잘 어울리는 그런 화분입니다. 그래서 분위기 한번 보시고 사장님께서 또 이렇게 또 새로 이렇게 준비를 해 주셨어요. 이렇게 딱 한번 매치를 해가면서 한번 소개를 시켜 드려 보겠습니다. 요 화분은요, 1번으로 소개해 드리는 화분인데요. 아주 정말 야생화가 잘 어울리는 그런 화분이겠죠. 자, 종이컵으로 오늘은 이렇게 비교를 해 드릴게요. 이렇게 센치를 사장님이 측정을 안 해 놓으셨는데요. 일일이 또 이렇게 센치를 요거 14 정도 되고요. 위로 높이가 10cm 정도 되는데 일일이 또 다 해드리게 되다 보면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찜을 하시고 센치를 정확하게 아시는 분들은 사장님께 이렇게 하시면 아마 센치를 주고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은 센치보다도요, 이렇게 식물이 들어갔을 때 요런 느낌으로 해서 한번 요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해서 요거 이제 야생화를 심는다고 이제 이렇게 식물이 들어갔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봐주세요. 자, 요런 식입니다. 이렇게 해서 요런 것들은 높이가 납작하니까 또 야생화는 납작한 게 또 많죠? 그런 거를 위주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화분은 1번입니다. 1번. 1번 가격은 40,000원입니다.
요 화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 화분에 이렇게 M자, M분이라고 이렇게 마크가 이렇게 다 새겨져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되고요. 넓이는 요 정도 되고요. 식물이 여기 안에 들어갔다고 이렇게 가정을 하시게 되면 요런 컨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런 느낌입니다. 자, 느낌은 요렇습니다. 요 화분은 2번이고요. 가격은 40,000원입니다. 자, 요 화분은 느낌이 요렇게 다가오는 느낌이고요. 요거는 3번이고요. 요거는 한번 넣어볼까요? 자, 느낌을 보시게 되면 요런 느낌으로 다가오는 화분입니다. 긴기아난을 넣어봤는데요. 자, 요런 컨셉입니다. 3번입니다. 가격은 40,000원입니다. 요거는 꼭 우리 예전에 그 무쇠솥 있죠? 그 무쇠솥을 요렇게 걸어 놓은 것처럼 요런 컨셉으로 다가오는 화분인데요. 요거는 4번이고요. 가격은 40,000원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한번 난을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컨셉은 요렇게 다가옵니다. 여기에서 심어진 모습을 요렇게 상상해 보세요. 자, 요 화분은요, 요렇게 요런 감각인데요. 자, 전체적으로 보시게 되면 요런 느낌으로 다가오는 화분입니다. 번호는 5번이고요. 가격은 40,000원입니다. 종이컵으로 비교를 해드려 볼게요. 자, 요 정도로 여유감이 있습니다. 자, 요 화분은요, 이렇게 코사지가 이렇게 예쁘게 달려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다가오고요. 느낌은요. 자, 이렇습니다. 6번이고요. 가격은 50,000원대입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50,000원대입니다. 이렇게 코사지들이 이렇게 예쁘게 잘 붙어 있습니다. 이야, 정말 요게 연밥이죠. 이렇게 예쁘게 잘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자, 크기 한번 보시고요. 7번입니다. 계속 50,000원짜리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M분입니다. 여기에 이렇게 M자 마크가 다리에 이렇게 달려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옆으로 좀 밝은 톤으로 보시게 되면 느낌은 이런 색으로 다가옵니다. M분입니다.
자, 여기는 또 요렇게 굴곡이 져가지고 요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자, 느낌은 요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옆에 한번 모습을 한번 보실게요. 자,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8번입니다. 가격은 5만원짜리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느낌을 한번 보실게요. 자, 이렇게 해서 난이 이렇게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자, 요런 톤으로 다가오는 화분입니다. 자, 컨셉은 요런 컨셉입니다. 자, 요 화분은 9번입니다. 연밥이 이렇게 있고요. 자, 느낌은 자, 요런 식입니다. 자, 종이컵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10한 3cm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11cm 정도 내경이 나오고 있고요. 자, 높이는 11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화분이, 자, 컨셉은 요런 컨셉입니다. 9번이고요. 가격은 5만원입니다. 자, 요 화분은요. 연밥이 연꽃이 요렇게 피어서 안에가 요렇게 돼 있는 요런 화분입니다. 자, 요렇게 돼 갖고 있고요. 자, 느낌은 요런 화분이고요. 번호는 10번입니다. 가격은 5만원입니다. 요거 한번 소스락 남천 한번 넣어볼까요? 느낌이 어쩔런지. 자, 요런 식으로 다가오는 화분입니다. 이렇게요. 자, 요렇게 다가옵니다. 느낌은 요런 식으로 다가옵니다. 와, 색감이 정말 이게 또 연꽃이 약간 요렇게 동그랗게 안 하고 약간 찌그러진 모습인데 그 모습마저도 굉장히 아름다운 요런 모습입니다. 자, 요렇게 돼 있고요. 11번이고요. 가격은 5만원입니다. 자, 느낌은 요렇습니다. M분입니다. 여기에 요거는 또 코사지가 연밥이 요렇게 달려있는 요런 화분입니다. 비슷비슷하지만 다 다른 그런 화분입니다. 똑같은 화분은 없습니다. 자, 요거는 번호가 12번이고요. 가격은 5만원입니다. 자, 요런 느낌의 화분입니다. 자, 요 화분은요. 긴기아난이 요렇게 길이가 굉장히 좀 길잖아요. 요렇게 다가오는 화분입니다. 아, 여기에서 이렇게 포인트를 주셨고요. 느낌은 이런 식으로 약간 사각이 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14번이고요. 가격은 5만원입니다.
요 화분은요, 선생님께서 요 화분을 소장하고 계신 거를 여기 사장님이 요거 해서 가지고 오셔서 요렇게 조금 좀 묵었습니다요. 요렇게 먼지가 약간 좀 끼어 있고요. 이렇게 요거 감안해 주시고 보세요. 선생님은 요런 화분을 굉장히 또 좋아하신다고 하십니다. 요거는 15번이고요. 요렇게 15번은 요렇게 질감이 요렇게 생겼고요. 요거는 16번인데 조금 좀 검은빛이 이렇게 흑유를 매겼죠. 요런 것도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요거 15번, 요거는 15번입니다. 5만원이고요. 요거는 16번입니다. 요거는 16번. 가격은 똑같이 5만원입니다. 느낌은 요런 식으로 비스슨하지만 요런 색감이 다르고, 요거는 또 약간 좀 검은색의 흑유를 요렇게 입혀서 요렇게 있는 겁니다. 자, 요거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지금부터는요, 가격대가 55,000원입니다. 17번이고요. 느낌은 요런 식으로 약간 길쭉하네요. 요거는 다가오는 느낌이요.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옆에 한번 보실까요? 자, 요런 식으로 참 이렇게 색감이 아주 신비스럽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M분입니다. 자, 요거는 17번이고요. 가격은 55,000원대입니다. 자, 요거는 또 요렇게 다가오는 요런 화분인데요. 옆에 이렇게 하셔서 양쪽으로 이렇게 포인트로 주셨습니다. 이쪽, 이쪽 이렇게 해서 높이는 요 정도고요. 요 정도의 이렇게 느낌으로 다가옵니다. 18번이고요. 가격은 55,000원입니다. 사각 화분인데요. 자, 이렇게 포인트를 이렇게 주셨고요. 요런 화분들이 여러 곳에서 이렇게 볼 수가 있죠. M분 이렇게 돼 있고요. 요거는 화분이 비슷한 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19번, 20분인데요. 가격이 5만원인데 요런 사각 화분들은 공정이 약간 원형 화분보다 조금 더 까다롭다고 합니다. 자, 요렇게 했었는데 요거는 쌍으로 가져가시게 되면 어떻게 될지는 사장님께 문의해 주세요. 19번, 20번입니다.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화분이. 그래서 같이 이렇게 소개를 드립니다. 아, 요거는 화분이 가격이 55,000원입니다. 수정합니다. 55,000원입니다. 19번, 20번 이렇게 해서 55,000원입니다.
화분이 약간 좀 높이감이 좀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종이컵을 대시면 요 정도인데요. 요거를 조금 좀 깊이가 있었는데 여기 딱 들어가니까 요 정도로 딱 요렇게 어울리는 요런 화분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한번 넣어서 비교를 해드려 볼게요. 자, 요 긴 게 하나를 한번 넣어 볼게요. 자, 느낌이 요렇게 다가오는 화분입니다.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아이고야, 못 떨어집니다. 환상입니다. 자, 요런 식으로 다가오는 화분인데요. 번호 한번 확인해 볼게요. 번호는 21번이고요. 가격은 55,000원입니다. 자, 다음 화분입니다. 자, 옆에 이렇게 트임이 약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양쪽 옆에 이렇게 트임이 약간씩 이렇게 있네요. 자, 여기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다가오는 화분입니다. 이렇게요. 아젤리아를 이렇게 넣어봤는데요. 자, 느낌이 이렇게 다가오는 화분입니다. 요게 11cm 포트 화분입니다. 이렇게 다가오는 요런 화분입니다. 22번이고요. 가격은 55,000원입니다. 자, 요 화분은요. 앞에가 요런 식으로 문양이 들어가 있고 여기는 둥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여긴 또 각이지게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한번 보세요. 아래는 둥글고 위에는 각이 져 가지고 요런 모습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아, 못 떨어지네요. 요 화분 한번 번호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번호는 23번이고요. 가격은 55,000원입니다. 와, 이 화분도 참 멋있네요. 이쪽으로 이렇게 코사지가 붙어 있고요. 이쪽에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요. 24번입니다. 가격은 55,000원입니다. 자, 요 화분 옆으로 요렇게 져가지고 요렇게 돼 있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돼 있어요. 포인트가 옆으로 양쪽으로 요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화분이 자, 이렇게 심어져 있다고 보시면 요런 느낌으로 오는 화분입니다. 번호 한번 확인해 볼게요. 25번이고요. 가격은 55,000원입니다. 요 화분은 약간 좀 납작하면서 넓은 화분인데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 돼지코인가요? <laughs> 이렇게 해서 귀엽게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있고요. 넓이는 한번 이렇게 보시게 되고요. 번호는 26번이고요. 가격은 55,000원입니다. 이렇게 보면 약간 좀 검죠? 이렇게 보면 약간 또 이렇게 빛을 이렇게 보시게 되면 느낌은 이렇습니다.
요 화분은요, 색감이 정말 오묘합니다. 자, 양쪽으로 요렇게 트임이 요렇게 있고요. 약간 좀 반달 모양으로 요런 식으로 길이가 좀 요렇게 길이가 있는 화분이에요. 자, 여기 전체적인 느낌은 요런 식이고요. 번호 한번 확인해 볼게요. 27번이고요. 가격은 55,000원입니다. 약간 요렇게 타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화분이 사이즈가 조금 커졌습니다. 여기 옆에 이렇게 해서 포인트를 주셨고요. 양옆에 포인트를 이렇게 주셨습니다. 화분이 조금 아까 사이즈보다 조금 커졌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번호 한번 확인해 보실게요. 자, 번호는 28번이고요. 지금부터는 60,000원입니다. 종이컵으로 한번 비교를 해드려 볼게요. 자, 많이 커져? 종이컵 2배 정도 이렇게 되는 사이즈입니다. 화분이 조금 커지고 있습니다. 화면으로는 아마 구분이 잘 안 가실 거예요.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쁘죠? 자, 이렇게 있습니다. 29번 60,000원입니다. 와, 화분이 여기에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요. 자, 양쪽으로 이런 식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약간 타원형입니다. 요 화분도요. 30번이고요. 가격은 60,000원이고요. 종이컵 2개 정도 이렇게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우리 예전에 무쇠소처럼 이렇게 생긴 요런 화분입니다. 아, 여기다 또 화분이 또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또 의외로 또 운치가 있습니다. 나름대로는. 자, 종이컵 한번 비교해 드리면요. 2개 정도, 요 정도 들어가는 사이즈고요. 31번입니다. 여기다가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와, 요거는 약간 반달 모양에서 여기가 이렇게 있는데 앞부분이 약간 좀 낮아요. 여기보다 약간 좀 이렇게 낮게 이렇게 작품을 표현하신 네요. 자, 여기는 약간 이렇게 터져 있습니다. 만두 주머니 속에서 이쪽 뒤쪽보다 여기가 약간 낮습니다. 이렇게 비교가 가실까요? 자, 32번이고요. 가격은 60,000원이고요. 화분은 수제 화분에서는 보통 사이즈입니다. 가볍진 않아요. 그렇다고 무겁지도 않고 그냥 평균으로 보시면 됩니다. 수제 화분에서요.
자, 요 화분은 여기에서 이렇게 트임을 주셨네요. 그리고 요쪽에도 트임을 이렇게 주셨어요. 그래서 느낌은 요런 식으로 다가오는 화분입니다. M분입니다. 이게 다리에 M분. 그리고 번호는 요 화분은 32번이고요. 가격은 60,000원입니다. 사이즈는 요 정도 됩니다. 자, 요렇게 다가오는 화분입니다. 요 화분은 사각 화분입니다. 요런 식으로 요렇게 사각 화분으로 요렇게 앞으로 한쪽에만 요렇게 붙인 식으로 요렇게 포인트가 들어갔고요. 삼면은 요렇게 돼 있습니다. 양옆으로 요렇게 들어가 있고 이면은 요렇게 반질반질하게 돼 있는 요런 화분인데요. 요것도 여기 M분 요렇게 돼 있고요. 자, 느낌은 요런 식으로 굉장히 또 사각 화분에서 요런 것들을 심으면 참 잘 어울립니다. 요 화분은 선생님께서 조금 소장을 하고 계신 그런 화분이어서 안에를 보시게 되면 요렇게 조금 좀 오래됐죠. 요런 화분들은 번호는 33번이고요. 가격은 60,000원이고 요즘은 요런 화분들이 조금 단가가 더 비싸답니다. 요거는 이제 선생님께서 만드셔서 소장, 아까 두 점 소장 보여드렸죠? 그 화분이랑 만든 지가 조금 대신 요런 화분이라고 합니다. 요 화분요. 화분이 조금 더 커졌습니다. 요렇게 장식도 이렇게 있고요. 자, 사이즈는요, 종이컵을 넣으시면 약간 요렇게 있는데 아까 그 분보다 조금 사이즈가 커졌습니다. 34번이고요. 가격대는 70,000원입니다. 이렇게 다가오는 화분입니다. 요 화분은 느낌이 요런 화분입니다. 기존 보시던 화분보다 톤이 굉장히 많이 밝아졌죠. 자, 요런 식으로 다가오는 화분이고요. 사이즈를 보시게 되면 2개 이상 이렇게 넉넉한 화분이고요. 35번이고요. 가격대는 70,000원입니다. 사각 화분인데요. 요런 데를 한번 모습을 한번 봐주세요. 요런 사각 화분에서 요렇게 해서 만드는 화분들은 손이 굉장히 많이 가신다고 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요거는 잘 안 만드시려고 <laughs> 하신답니다. <laughs> 요거는 36번이고요. 가격은 80,000원대입니다. 그런데 요렇게 생긴 화분들은 약간 좀 무게감이 있어요. 왜냐면 발에도 약간 무게감이 가고 요거를 다 꽈서 요렇게 층층이 요렇게 나서 만드시잖아요. 그래서 요게 조금 다른 화분보다 무게감은 조금 있는 편입니다. 요거 감안하시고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요 화분들은요, 조금 좀 만드시는데 막 많이는 안 만들어내는 그런 작품이라고 합니다. 요런 사각 화분들이요.
자, 요 화분은요, 요렇게 리본이 요렇게 해서 여기다 이렇게 연바부처럼 요렇게 하셨죠. 이렇게 선생님이 또 요런 화분을 아주 즐겨서 또 요렇게 만드신다고 하시는데, 요런 공정들이 또 그렇게 또 쉽지는 않은가 봅니다. 자, 요쪽에도 요렇게 있고요. 저게 M분 요렇게 돼 있고요. 가격은 37번이고요. 가격은 80,000원입니다. 사이즈는요, 이렇게 종이컵 2개 정도, 요 정도 되는 요런 화분입니다. 느낌을 한번 보실까요? 요런 거는 요런 거하고는 좀 잘 맞지는 않아요. 그런데 요렇게 심어 놨다고 생각하시면, 자, 요런 느낌으로 다가오는 화분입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상품인 것 같습니다. 자, 신발 화분인데요. 이 신발 화분을 사장님께서 두 켤레를 가지고 오셨는데요. 풀자마자 요걸 또 <laughs> 찜해서 나가고 딱 요거 이렇게 있습니다. 번호는 요게 30 지금 8번으로 요렇게 했는데요. 요게 각각은 12만 원이라고 합니다. 요게 신발 한 짝에 12만 원인데, 아이고 신발 참 비쌉니다. <laughs> 12만 원, 두 개 24만 원이죠. 쌍으로 하실 경우에 요게 약간 좀 할인을 해 주신다고 하십니다. 세트로 하실 경우에 20만 원 요렇게, 자, 많이 할인이 됐죠. 요게. 자, 사장님께서 요거는 봉사하는 기분으로 이렇게 주신다고 하십니다. 기존 지금 20%가 할인을 해 주시잖아요. 지금 그 가격에서 20%에 상응하는 화분을 드리고 계시잖아요, 사장님이. 그런데 요런 경우에는 또 할인이 되니까 요건 정말로 무료 봉사입니다. 나 가다가 깨지면 또 큰일 납니다. 사장님 그럴 경우에 적자입니다요. <laughs> 요런 거는 감안하셔서 선택을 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오늘의 히트 상품입니다. 신발 화분입니다. 자, 요거는요, 번외입니다. 요거는 M분이 아니고 선생님 분이 아니고요, 여주분입니다. 여주분인데 요 화분을 화면에서 이게 나오니까 문의가 굉장히 많으시대요. 그래서 요거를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요거는 39번, 가격은 48,000원입니다. 요거는 39번으로 요걸 주문해 주시면 되겠고요. 요거는 40번, 요렇게 해서 40번 여주분입니다. 가격은 48,000원입니다. 센치는 이게 조금 좀 있습니다. 자, 이걸 재보시게 되면 15cm고요. 높이는 11cm 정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요거 두 개 있는데 요거 무늬가 많으셔가지고 화면에서 그 영상, 다육이 영상 찍다 보면 꽃 있는 거 화분 무슨 화분이에요 이렇게 문의가 많으시대요. 그래서 사장님이 요거 두 개 번외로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화분 소개는 다 끝났고요. 하는데 주문을 하실 때 선점을 이렇게 하시고 또 나중에 저기 하실 때 하시는 분들이 저기신데, 주문하실 때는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한번 영상 다시 또 돌려보시고 신중하게 하셔서 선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야지 이게 화분이 그렇게 많은 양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또 선점하시고 한 분 한 분 순서대로 이렇게 하시다 보면 또 주문을 하셨는데 선점을 해 놓으시고 또 미루시고 이러시면은 또 다음 분이 굉장히 그 문자를 주고 받는데 늦어지고 이렇잖아요. 그래서 신중하게 그렇게 주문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요 M분도요, 사장님께서 20%에 상응하는 그 화분을 따로 이렇게 보내주신답니다. 이렇게 하셔서 주문하실 때 잘 신중하게 선택 잘 하셔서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육하우스입니다. 자, 컨셉은 요렇게 다가오는 요런 화분입니다. 요런 것들이 다 M분입니다. 감사합니다. 토동이다육에서 엠분 오늘 한번 영상 담아봤습니다. 다육하우스입니다.